물론 반려동물 전용으로 나온 칫솔과 치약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사용하는 제품에는 반려동물에게 치명적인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거야. 아, 스웨! 그렇다고 인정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조금 더 설명을 덧붙이자면 치주질환은 진행성 질병입니다. 즉 방치될 경우 더욱 악화되어 잇몸이 붓거나 구취가 나며 나아가 잇몸이 후퇴하여 치아가 떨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박테리아와 감염이 혈류로 이동하면 당뇨, 고혈압, 심장과 신장, 그리고 간에 이 차 질환을 일으킬 가능성 또한 높아집니다. 이렇게 반려동물의 구강 건강은 전신 건강의 초석이 되는데요. 따라서 최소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꼭 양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물론 반려동물 전용으로 나온 칫솔과 치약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사용하는 제품에는 반려동물에게 치명적인 자일리톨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꼭 반려동물 제품으로 양치해 주세요. 물론 아이가 너무 싫어해서 양치를 진행할 수 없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삼 주에 걸쳐 간단히 훈련해 주시고 양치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주차 땐 칫솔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는 것에 앞서 손가락으로 입 주변을 살짝 터치하며 입 주변으로 손이 오는 것에 적응시켜 줍니다. 이후 이 주차 땐 반려동물용 치약을 손가락에 묻혀 간식처럼 주면서 입안에 손가락을 넣어 이빨을 문질러 봅니다. 마지막 삼 주차 땐 칫솔에 치약을 묻혀 입안에 넣어보고 거부감이 없으면 원을 그리듯 살살 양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강하게 닦으면 잇몸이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안쪽까지 구석구석 하려면 백 퍼센트 거부감이 있으니 닦기 쉬운 이빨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범위를 늘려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보호자분들이 오늘의 영상을 보시고 규칙적인 양치로 사랑하는 아이의 수명도 늘리고 삶의 질도 높이길 바라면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반려동물을 지키는 힘을 키우시려면
태연아, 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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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아, 너 내 동료가 되라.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주 잘 정리된 영상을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보호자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영상 하단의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